오늘도 매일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갖는 시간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이 중보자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사무엘이 이제 사사로서의 마지막 사역을 마무리하고 이제 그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자, 그 이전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에 있었다면 이제는 그가 사사로서의 역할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왕으로 세워지는 사울을 축복한 후 그가 이제 고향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자, 그 전에 마지막으로 선포한 말씀이거든요. 근데 사실 오늘 이 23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직분자로서 또 리더로서 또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잊지 않아야 될, 가슴에 새겨야 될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무엘은요, 세 가지 사명을 우리 가운데 증거합니다. 자, 그 세 가지 사명은 첫 번째는 기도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겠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자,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오늘 이 사무엘은 이제 내가 고향으로 내려가서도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가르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나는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치겠다. 자, 내가 이제 사사가 끝났으니까 이제 나는 뭐 끝 이게 아니라 나는 여전히 사실 이 본문의 말씀을 원어적인 표현으로 보면 나는 계속해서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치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 가르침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바로 코람데오. 이 코람데오는 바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말하고 있죠. 자, 오늘 이 사무엘은 이 선지자로서의 마지막 세 가지의 사명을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기도하겠다, 나는 가르치겠다, 나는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 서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이 사무엘의 사명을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게 될 텐데요. 근데 이 사무엘이 좀 어려운 얘기를 우리 가운데 합니다. 그게 뭐냐면 기도하기를 쉬는 것이 죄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제 정치적 리더십을 넘겨주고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그에게 남겨진 시대적 역할이 무엇이냐. 자, 우리는 늘 중심에 우리가 서 있기를 원할 때가 있지만 오늘 사무엘은요, 시대적 사명을 사울에게 넘기고 그리고 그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내가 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사실은 내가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말할 때 이 원어적인 표현으로 이게 하타 이런 표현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빗나가다 또는 실수하다 또는 죄를 짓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기를 쉬는 실수를 범하지 않겠다 이런 의미일 수도 있는 거고요. 내가 기도하기를 쉬는 실수 혹은 벗어나지 않겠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의 번역본은 특별히 이 본문의 말씀을 사무엘이라면 그것은 벗어나는 것이 아니거나 쉬는 것이 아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번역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새벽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벗어나지 않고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끊임없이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계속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메시지인데요. 그건 뭐냐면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하달이라는 게 뭐냐면 이 멈추다, 중지하다, 그만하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멈추는 겁니다. 중간에 쉬는 것입니다. 내가 중간에 멈추는 것을 하지 않겠다. 내가 중간에 멈추는 실수를 하지 않겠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중보자의 사명이 이런 겁니다. 네, 중보자의 사명이 이런 겁니다. 이래서 어려운 겁니다. 중보자의 사명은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는데 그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이 왕으로 세워진 다음에 다윗 왕으로 바뀌잖아요. 자, 순간순간 어려운 문제들이 발생이 되거든요. 근데 그 어려운 문제가 발생이 될 때 여러분, 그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사울 왕이 아닙니다. 다윗이 실수할 때 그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다윗이 아니라 나단이라는 선지자입니다. 즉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여러분, 제가 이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은 그저 역할의 차이로서 이 앞에서 말씀을 전할 뿐, 오늘 우리 가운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는, 즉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늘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우리가 사울처럼 다윗처럼 여러분 왕이 안 되면 어떻습니까? 오늘 성경은 사무엘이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기도하는 한 사람. 너희 모두가, 여러분 사무엘은 그걸 너무나도 많이 경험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60만 명의 사람들, 여러분 그 사람들이 나왔을 때 애굽을 통과할 때 그들이 다 범죄해요. 다 불순종합니다. 여러분 그뿐입니까? 사사로 살아가는 수없이 많은 시대 가운데 그들은 범죄합니다. 근데 그때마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여러분 기도하는 100사람, 기도하는 1000사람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매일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간 여러분을 축복하며 선포하고 선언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어 주십시오.
자, 두 번째입니다. 오늘 이 사무엘은 두 번째 사명을 가르침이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이 가르침이 뭐냐 하면요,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치는 겁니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요, 이게 가르침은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이 가르치는 것이 예를 들어서 이제 오늘 여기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어른 되시는 우리 이영순 권사님이 그런 기도의 뒷모습을 가르치는 것, 이게 끝나지 않는다니까요. 신기한 게 뭐냐 하면 나쁜 것도 배우게 됩니다. 교회 내에 어른들이 계셔서 좋은 점만 우리가 배워가면 좋은데 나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배우게 돼요. 저에게 있어서는 나쁜 습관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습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뒤로 미루는 겁니다. 네. 왜 이렇게 게으른지 모르겠어요. 저 기도할 때마다 늘 어렸을 때부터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제가 좀 성실하게 해주세요. 네, 제가 좀 뒤로 미루지 않게 해주세요. 근데 가끔 가다가 보면 저랑 가까운 사람들에게 그 모습이 나오는 걸 보게 돼요. 야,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러면서 제 모습이 자꾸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중보자가 된다는 것은, 사명자가 된다는 것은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어쩔 때 실수로 이렇게 언어를 함부로 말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 함부로 말하는 것을 보고 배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무엘은 뭐라고 말하냐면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치겠다 이렇게 말해요. 저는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 기도의 뒷모습을 통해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리키는 이 은혜가 지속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리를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혹시 어떤 모습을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보여주고 있는가. 어저께 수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이윤복 집사님이 그런 얘기 하셨거든요. 예배가 기다려진다고. 예배가 기다려진다고. 근데 제가 정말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청년들이랑 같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어디를 이렇게 가서 이렇게 조를 짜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습관을 따라서 그럼 조를 짜면 어르신들이 뭐 한 팀, 우리 남자 어르신 한 팀, 여자 어르신 한 팀 이렇게 해서 조를 짜겠다 그렇게 짜는데 청년들이 뭐냐면 그렇게 안 하면 안 되네요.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니? 그냥 다 섞으면 안 되네요. 네, 어른들, 뭐 청년들, 뭐 이거 할 것 없이 아이들이야 뭐 선생님들 돌봐야 되지만 다 섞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하냐면 목사님, 어른들한테 많이 배워요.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도 우리가 조를 그렇게 짜면 안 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예전에 화담숲이었나요? 거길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렇게 막 짜서 네, 같이 그 시간들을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무엘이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치겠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딘지 아십니까? 그건요, 이 사무엘을 보고 배운 거예요. 누구에게요? 어머니 한나에게. 어머니 한나에게 선하고 의로운 길을 보고 배운 겁니다. 여러분, 이 시대 젊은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대인데요. 그 어려움의 시대를 말하면서 어떤 얘기를 많이 하면 보고 배울 뿐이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떠나는 많은 젊은이들에게 얘기를 들어보면 교회에서 보고 배울 뿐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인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두가 새겨들어야 될 이야기입니다. 보고 들어야 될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냥 세상으로 간다는 겁니다. 세상이나 교회나 똑같은 곳인데 꼭 그렇게 힘들게 교회를 다녀야 되느냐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사무엘은 갑자기 등장하지 않아요. 여러분, 믿음은 보고 따라하는 것이거든요. 이 사무엘은 누구를 보고 따라했냐면 어머니 한나의 기도, 어머니 한나의 신실함, 어머니 한나의 꾸준함. 여러분, 그것을 보고 이 사무엘이 등장한 겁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선언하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보고 따라하는 것임을 기억하며 선하고 의로운 길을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코람데오라는 이 단어는 좀 익숙한 단어잖아요. 그죠? 근데 이 단어를 얘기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늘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가르치는 거 중요하죠. 근데 오늘 이 사무엘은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할 때 마지막 세 번째를 뭐라고 하냐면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이렇게 말해요. 자, 오늘 성경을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오늘 이 사무엘의 고백이 너무 멋진 이유는 어디 있냐면, 야, 내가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않고 내가 너희를 선하고 의로운 길로 계속해서 가르칠 것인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호와 앞에라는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의지로 막 기도하려고 하거든요. 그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여호와 앞에 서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가능한 거지 내가 해봐야지, 이거 어렵습니다. 여러분, 내가 잘 가르쳐야지, 이거 어렵습니다. 여호와 앞에 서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6월 달에 이제 어저께 우리 전도사님께서 이제 산곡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인천에 있는 교회인데요. 거기 가서 이제 말씀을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갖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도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나눌 때 제가 가장 관심 갖는 부분은 어디냐면 바로 여호와 앞에 우리가 서 있는가라는 겁니다. 저는 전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 전도된 사람들이 교회에 왔을 때 그 문화에 녹아드는 거거든요.
제가 오늘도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이렇게 있으면서 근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는 전도사님께 이렇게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말씀을 이야기하고 신앙적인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 전도사님은 혹시 꼰대가 내 옆에서 아침마다 새벽마다 얘기한다고 느끼면 어떡하나 마음은 들긴 하는데, 제가 오늘 전도사님께 그런 얘기했어요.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이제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님께서 이제 교회 부흥에 대해서 세미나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막 이 젊은 목회자들이 가서 이제 마지막이니까 은퇴하시기 전이니까 막 적으려고, 그때는 막 이 노트북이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막 적으려고 막 종이를 가지고서 있는데 이제 질문한 거야. 목사님, 영락교회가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이 멋진 교회가 되는데 우리 다음 세대는요 어떻게 전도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교회를 부흥시킬 수 있습니까? 근데 한경직 목사님이 정말 놀라운 얘기를 전해주셨잖아요. 싸우지 않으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그게 벌써 몇십 년이 지나서 아직도 가슴에 새겨져 있어요. 싸우지 않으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앞에 서 있으면 기도하게 돼 있고 여호와 앞에 서 있으면 선한 걸 가리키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걸 자꾸 잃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의 부흥을 착각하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하면 되지. 아니요. 그냥 여호와 앞에 서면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링컨 대통령이 남북전쟁을 할 때 그의 부관들이 묻거든요. 각하, 각하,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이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너무 불리합니다. 그때 링컨 대통령이 말했잖아요. 하나님은 늘 우리 편이라는 거죠. 중요한 건 우리가 그분 앞에 서 있는가가 중요한 거지. 여러분, 그분이 우리 편이 아니라서 우리가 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우리 편이고 늘 우리가 내 능력을 주시는데 우리가 여호와 앞에 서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호와 앞에 서셔야 합니다. 우리가 중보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능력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것보다는 여호와 앞에 서는 것에 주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매일의 기도의 시간을 나오신 여러분 어떠한 마음으로 나오셨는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새벽을 깨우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겁니다. 출근하는 시간, 이 말씀을 듣는 것이 쉽지 않을 겁니다. 또한 저녁 시간을 이용해서 이 시간을 드리는 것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오늘 여호와 앞에 서겠다고 다짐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미 중보자의 하루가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주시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나 더 중요한 한 가지, 여호와 앞에 서는 하루가 되셔야 합니다. 이 시간만 여호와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시간이 끝난 후 여러분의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도 여호와 앞에 서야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중보자의 사명을 다하는 하루를 살아내 주십시오.
기도하는 하루를 살아내시고 삶으로 가르치고 보여주는 하루를 살아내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서는 하루, 오늘 내가 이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겠다. 그 믿음으로 오늘 이 새벽 출발하셨으니 그 믿음으로 오늘 잠자리에 든 순간까지 중보자로 살아내시는 하루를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걷는 한 사람 되기 원한다고 우리 기도합시다. 여러분, 내가 뭔가 위대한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지 맙시다. 오늘 사무엘은 말하거든요. 내가 주님과 함께 걷는 한 사람 되겠습니다. 오늘 사무엘은 말합니다. 나의 피난처 되시고 힘 되시는 주님과 함께 걷는 하루를 나는 이제 나의 노년에도 매일을 걸어가겠다. 여러분, 우리가 그 마음으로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기도하는 한 사람, 가르치는 한 사람, 특별히 여호와 앞에 서는 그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한 사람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마음을 다하여 합심으로 기도합시다. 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오늘 이 시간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매일의 기도를 통하여 주님과 함께 걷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나의 피난처 되시고 나의 힘 되시는 주님과 함께 걷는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아버지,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과 함께 걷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아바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나아갑니다. 오 주님, 오늘 우리가 중보자의 삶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부모된 자는 부모된 자의 중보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 권사된 자는, 장로된 자는, 집사된 자는, 목사된 자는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피난처 되시고 힘되시는 주님과 함께 걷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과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오늘 결단하여 이 자리에 나온 주의 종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이제 이 시간 기도하며 결단하여 싸우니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온전하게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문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 너머에 계시는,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걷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주님과 함께 걷는 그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피난처 되시고 힘 되시는 주님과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무엘은 고백합니다. 나는 평생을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고 나는 평생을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쳤다.
그리고 내가 지금 사사의 역할을 내려놓지만 나는 여전히 고향으로 돌아가서도 기도하기를, 가르치기를, 그리고 여호와 앞에 서기를 멈추지 않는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했던 사무엘이 있었기에 사울이 흔들릴 때도 다윗이 흔들릴 때도 그 기도하는 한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세워주셨습니다. 오 주님, 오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흔들리는 가정이 있다면 흔들리는 교회 가운데 중보자로서는 한 사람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 교회가 바로 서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바로 서게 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이 바로 서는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첫 번째, 오늘을 믿음으로 걷고 소망함으로 살아내게 하소서. 두 번째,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 찾아와 주셔서 은혜로 아름답게 하소서. 하나님으로 인해 활기 넘치는 하루를 보내게 하소서.
세 번째, 오늘은 하나님께 받은 것이 얼마나 많은지 세어보고 감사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내가 받은 하나님을 알고 감사하며 누리게 하소서.
네 번째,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지혜를 주시고 할 일을 기억하게 하소서. 바빠서 또는 쉬느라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했다고 말하지 않게 하소서. 다섯 번째, 어느 자리에 있든 모두 은혜로 지나감을 기억하고 남보다 나를 돌아보며 겸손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영광 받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되시기 바랍니다.